그러니까 내 딸이라면 서울대보다 성신여대 보내는 이유 라고 말하는 순간, 잠깐만요. 여기 보시는 분들은 그게 아니라 서울대 못 가는 거잖아요. 못 가는 것이잖아요. 니까 성신여대를 보내야 된다는 거예요. 왜냐? 내 딸이라면. 왜냐? 서울대를 왜 가면, 서울대를 왜 가요? 남 좋으라고 여러분 열심히 딸 키워서 남 좋으라고 합니까? 남 좋은 일 평생 많이 하셨죠. 이제는 스톱. 뭐냐면 서울대라는 것 자체가 누구 좋으라고? 서울대 보내서, 그래 서울대 보내면 누가 줘요? 서울대. 실제로 그렇게 좋지 않다. 이 말씀 드린 게 뭐냐면, 왜냐하면 서울대를 그럼 가면은 사람들한테 인정을 받으려고, 그 사람들의 눈에 들려고 그 난리를 치느니, 그리고 그러느니 그냥 성신여대 보내서 평범하게 산다. 가장 어렵다. 그러니까 어려운 일을 해라. 한국의 성공. 그러니까 한국에서는 제발 좀 평범하게 사는 게 가장 베스트다. 서울대 가봤자 또 서울대 가면은 여러분들, 그러니까 제가 늘 말씀드려요. 사람들의 시선은, 사람들의 의견은 그냥 빈말 투성이에요. 빈말 투성이. 사람들이 여러분의 딸의 진로를 절대로 잘 되기를 뭐 빌어 주시는 분도 계시겠지만 대부분 빈말이에요. 빈말. 잘 되는 못 되는 거예요. 빈말 투성이기 때문에, 예를 들어서 다시 말씀드리면 서울대 간 순간 간다 쳐요. 제가 주변에 많아요. 간다 쳐요. 여러분의 그 자녀분들이 간다 쳐요. 그래봤자 또 나와봤자 또 사회에서 뭐라 하냐면 서울대 나와봤자 별거 있어. 이 말 들을 바에 성신여대 가서 여기 이제 뭐냐 평범하게 행복하게 살고 그럼 평범하게 행복하게 살면은 또 사람들이 배가 아파해요. 배 아파해요. 그러니까 늘 말씀드리잖아요. 남들이 배 아파하는 삶을 살아라. 여기 지금 실전 인생 컨설턴트 로쇼가 말씀드려요. 남들이 배 아파하는 삶을 살아야 한국에서 제일 잘 사는 거예요. 한국에서 제일 잘 사는 방법. 서울대 가가지고 고생하지 마세요. 성신여대 바로 갑니다. 저 같은 경우에 바로 그냥 원서 쓸 필요도 없어요. 거기 이사장님, 그 총장님 성신여대한테 그 입학처에 유튜브 영상 하나 올린 다음에 바로 그냥 가가지고 만세 부르고 성신여대 보냅니다.